안녕하세요, 신재준입니다. 오늘은 바로 저 구독자가 예전에 김재원이라는 유튜버가 있거든요. 그 스트리머가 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제가 성공했습니다. 유튜브를. 구독자가 1000명이 돼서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재준 RPG를 한번 공략하면서 더빙 플레이를 해보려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 1000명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건 강아지 소리예요. 월 시작하시죠. 더빙해볼게요. 재준이. 아, 잘 잤다. 오늘도 컴퓨터를 해야지. <clears throat> 컴퓨터는 해야지. 뭐야? 이 컴퓨터 에러 666EXE 파일이므로 시스템이 파손되었습니다. 이 파일이 뭐야? 알 수 없는 파일이잖아. 설마 바이러스 악성 파일? 안 돼. 빨리 백신 파일을 찾아야 하는데. 으아, 갑자기 빨려 들어간다. 여긴 어디야? 김학당. 하하하, 내가 너의 컴퓨터를 해킹해서 널 이곳으로 조종했다. 하하하, 어서 내보내줘. 너가 이 컴퓨터 속에서 백신 코드, 백신 파일을 찾으면 보내주겠다. 꼭 여기서 탈출할 거야. 컴퓨터 속에서 백신 파일을 찾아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 다니면 이렇게 말합니다. 전설의 구슬이잖아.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겨우 죽습니다. 다 죽는다. 내가 설치했다. 이렇게 하면 죽어요. 죽음에 F12를 누른다면 이렇게 타이틀로 바로 할 수 있는데 전 이런 것도 알죠, 잘. 얘는 좀 이름이 웃깁니다. 사리테노트. 안녕, 난 사리테노트. 사실 난 악마였다. 으하하. 아야, 아, 내 몸이 이상해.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나에게 귀신이 쓰였나봐. 결국 싸우게 됩니다. 얘는 귀신에 쓰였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기막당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 몸에 바이러스에 걸린 거죠. 으아하. 119도 한 개를 얻었다. 으아하하. 사실 한 개가 아닌 5개 이상 찾아야 한다. 이 나쁜 자식. 하, 내가 꼭 119도를 얻어주겠어. 사람이 나타났다네요.
어린이에요. 형, 안녕. 형, 나 이상한 세상에 들어와서 나도 바이러스인가 봐. 형, 나랑 동료가 되자. 뜬금없이 동료가 되자는데 왜 그 이유가 우리 힘을 합쳐 저 악마를 때려 박치는 거야. 이 의미가 바로 때려 죽인다는 뜻이에요. 그래. 어린이가 동료가 되었다. 이렇게 동료가 되고 스테이지로 넘어가는데 다음 스테이지로 백신 코드를 얻어야 하는데 넌 얻을 수 없을 거야. 기억 얻을 수 있어. 탈출해보시지. 그리고 얘한테 말해. 얘는 수민이짱이에요. 제 진짜 실제 인물 여자친이 아니고 얘는 바로 게임 속 가짜 여친 의미로 가상 여친이라는데 그거를 제가 헷갈리죠. 근데 실제 인물은 아닙니다. 그래, 그럼 우리랑 같이 모험할래? 그래. 수민이짱이 동료가 되었다. 이렇게 하는데 가상 여친 이것 때문에 웃길 수 있어요. 주의합니다. 웃김주의, 병맛주의. 하하하, 다음 백신 코드 얻을 수 있겠냐? 하하하, 물음표? 컴퓨터 에러 에러. 세 번째 백신 코드 없다. 뭐야, 맵 오류 났다. 으아, 이번엔 봐주지. 다음부터 어렵게 만들 거야. 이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뭐 진짜 오류가 있었습니다. 얘는 <clears throat> 악질맨. 이 전작이 있거든. 잠깐만요. 사용당한 거 아니었어. 날 부활시킬 것 같은 제자가 되었다. 이렇게 싸우게 됩니다. 승리했습니다. 으아하. 네 번째 백신 코드를 얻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가보죠. 네, 드디어 내 부하들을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싹싹싹싹싹싹 없어졌잖아. 이제 마지막 전투를 시작하지. 난 반드시 이긴다. 싸웁니다.
이렇게 싸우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싸워! 이겨라! 이겨! 죽어! 죽으라고! 이겼습니다. 드디어 재준이의 승리! 으아, 내가 죽는 거네. 119도. 으아, 마지막 119도를 얻었다. 으아, 드디어 우리가 김학당을 없었어. 아싸! 요즘에는 아싸를 잘 안 쓰긴 하지만. 아, 꿈이었잖아. 이제 좀 게임 좀 해볼까? 재준이 이렇게 꿈이어서 다행이었지만 재준이 열심히 게임을 했다 합니다. 제작 신재준TV 배급 신게임즈 소프트웨어. 제작시간 1일, 제작날짜 10월 23일. 재준이, 수민이자 컴퓨터 부하들, 김학당 119 제작자. Thank you playing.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end. 끝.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끝나죠. 공략 보여드렸습니다. 이걸로 끝? 아니죠. 하나 더 있습니다. 보여드리자면 이것까지 한번 해보죠. 오늘의 게임은 재준이의 라면 끓이기 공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심심하다. 하, 그래. 오랜만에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그러자. 좋았어. 키친 주방으로 가봐라. 키친 이 주방 영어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다? 여기 다이면 당신은 컴퓨터는 바이러스에 걸려 사람이 오면서 당신은 컴퓨터는, 이거는 이해가 안 되죠. 제가 실수한 겁니다. 당신의 컴퓨터는 바이러스에 걸려 사람이 오염됐습니다. 이 말입니다. Game over. Game over죠. 뭐 먼저 넣어볼까? 물, 면. 면 먼저 넣어야 됩니다. 수프 모자 아니에요. 수프. 이제 다 넣었고 한 1분만 돌리자. 1분 돌려야 됩니다. 기다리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됩니다. 아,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맛 좀 볼까? 맛있어. 정말 맛있어. 우리가 성공했어. 이대로 끝날 줄 알았냐? 이 자식아 날 피해라. 흐하하. 난 김학당 다시 돌아왔지. 이 녀석 가만두지 않을 때야. 네, 여기 좀 오류가 났습니다. 제가 이때 몰라가지고 이거 옛날에 예전에 만들거든. 한 11월쯤에. 근데 이렇게 따라옵니다. 다, 꼭 직접 다여야 게임 오버죠.
어떡하지? 점점점점점. 아, 생각났다. 라면이 있었지. 그래, 내가 남긴 라면을 먹어줘. 라면을 던져주기 위해서 바로바로 재준이 라면 던지기 파워! 으아, 드디어 우리가 해냈어. 친구야, 고마워. 예, 끝나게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늘 라면 끓이기랑 재준재준 RPG를 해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의 팬이 돼주세요. 1000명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봐요. 안녕.